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오늘의 본문은 바울의 3차 전도여행 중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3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에베소에 이르게 됩니다. 에베소는 지금의 터키 서남부에 있는 도시인데 바울 당시에는 아시아주의 수도였습니다. 에게에 면한 항구 도시였는데 위도상으로 보면 아테네와 마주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그리스와 백길로 멀지 않은 탓에 그리스와의 교역이 잦았다고 합니다. 교통의 요지로서 지금 올림픽 같은 지역의 큰 군중의 대회가 거행되기도 했습니다. 에베소는 그렇게 한창 성장하는 도시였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남아있지만 에베소의 도서관이나 신전 유적들, 극장과 원형극장들은 그곳이 얼마나 문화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또 건축적으로 발달한 곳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곳은 아르테미스 여신 숭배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2차 전도여행 말미에 이곳에 잠시 들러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이미 그렇게 2차 전도여행 여정 중에 들렸지만 더 머물며 복음을 전해달라는 요청을 받고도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곳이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에게 더 머물러 달라고 부탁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뜻이면 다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에베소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대로 에베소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볼로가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전 장 마지막 부분에 등장했던 아볼로는 신약 초대교회의 유명한 설교자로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언변이 뛰어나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일찍이 주님의 도를 배웠고 그 도, 곧 예수에 대해 에베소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었지만 사실 그는 예수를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의 도에 대해 정확히 가르쳐준 사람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아볼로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 예수를 정확히 알고 난 뒤 고린도에 넘어가게 됐는데 그때 바울이 에베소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가르쳤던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은 에베소에 이르러 어떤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만난 어떤 제자들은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 아니라 아볼로를 통해서 예수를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즉, 아직 브리스길라나 아굴라가 아볼로에게 온전한 복음을 가르쳐주기 전에 아볼로를 통해서 예수를 알게 되고 듣게 된 제자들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을 통해 전해진 예수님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아볼로가 이들을 제자로 키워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무언가 부족한 것이 있는 것처럼 보였기에 바울은 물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함께 받았느냐? 그들의 대답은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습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다시 바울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그러자 요한의 세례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사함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부분적으로나마 예수에 대해 알고 있었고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회개의 세례를 받았지만 온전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는 요한의 세례만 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엔 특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을 때 성령이 오시지 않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을 때 성령께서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무엇입니까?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자신의 세례를 예수님의 세례와 구분하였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세례를 물로 베푸는 세례라고 하였고 예수님의 세례를 불과 성령으로 베푸는 세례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도 요한의 세례를 자신이 하는 세례와 구분하셨는데 예수님은 율법은 요한 때까지이며 그 이후로는 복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요한을 율법에 속해 있다고 하시며 복음과 구분하셨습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요한도 자신의 세례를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고 하며 율법에 속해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정의할 때 율법은 모세 오경으로만 국한되지 않고 인간의 보편적인 양심과 도덕을 포괄하고 있음을 로마서 3장 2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우신 창조의 질서이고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윤리, 도덕, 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요한은 실제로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받아서 나온 사람들에게 상식적인 윤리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요한의 세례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양심에 기대어 결코 부끄럽지 않고 상식적인 윤리와 율법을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에 속한 요한의 세례로는 죄를 깨닫고 회개까지는 할 수 있지만 성령께서 임하실 수 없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은 창조 질서와 하나님의 뜻에 올바로 합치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사모하고 그 율법과 하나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율법을 실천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평가절하해서도 안 되지만 평가절상해서도 안 됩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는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고 의를 의로 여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창조 질서에 어긋난 삶을 살게 됩니다. 율법이 있을 때 죄를 알고 죄인임을 고백하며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복음과 구분하고 율법이 있어야 할 자리와 복음이 있어야 할 자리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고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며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일로 우리를 백성이 되게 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데 이것이 율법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통해 구원을 받고 율법을 지켜 살아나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율법과 복음을 혼돈하여서 율법을 말해야 할 때 복음을 말하며 복음을 말해야 할 때 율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율법과 복음의 자리가 흔들릴 때 또 그 역할이 바뀌게 될 때 신앙의 혼란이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문제와 상황에 대해서 그저 율법적으로만 말하거나 혹은 복음적으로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율법을 통한 판단과 복음을 통한 해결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바울이 십자가와 성령의 말씀에 대하여 자세히 가르칩니다. 그러자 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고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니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셨는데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듣고 그들이 믿고 그들이 세례를 받으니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자신의 의지적인 결단을 통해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셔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세례는 공적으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예식이요, 주의 공동체가 그들을 영적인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예식입니다. 그들이 세례를 받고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이 제자들이 믿을 수 있도록 그 전부터 이미 돕고 계셨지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신 것은 그들이 결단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후 바울이 안수할 때 성령께서 실제적으로 역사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미 성령은 그들 가운데 역사하고 계셨지만 그들은 이제 비로소 성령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성령 세례는 인생의 주권이 바뀌는 사건입니다. 이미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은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이미 도우시고 이미 우리 가까이 와 계시지만 우리가 결단하고 주 앞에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요한의 세례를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들이 방언과 예언을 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서야 성령이 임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울은 에베소에서 하나님 나라를 강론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먼저 회당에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통치권 혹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는 헌법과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고 헌법이 정하고 있어 국민이 주인인 나라, 즉 민주공화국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과 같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그렇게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며 담대히 말하였습니다. 바야흐로 하나님 나라의 꿈이 에베소에서도 열매로 영글어져 가고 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은혜가 있는 곳에 언제나 시험도 있습니다. 마음이 완고해진 사람들은 그 바울의 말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고 온 회중 앞에서 그가 가르치는 도를 비판했습니다. 아직 기독교라는 말이 정착하지 않은 탓에 사람들은 예수의 가르침을 그 도라고 말했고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로 불렀습니다. 도라는 말은 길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걷는 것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길은 걷기 위해 있는 것이지 고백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회당 안에서 방해하는 적대자들과 다투기보다는 배울 마음이 있는 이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란노 학당을 빌려 날마다 강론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은 두란노 학당이 어떤 곳인지 어떠한 설명도 해주지 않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두란노는 원래 사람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공공교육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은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을 찾아가 개인 교습을 받곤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많이 몰리는 스승들은 학당 혹은 서원을 만들어 제자들을 양성했습니다. 두란노는 에베소에서 꽤 유명했던 철학자였다고 하는데 그가 죽은 후 뒤를 이어갈 사람이 없어서 학당이 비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 학당을 빌려서 제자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햇수로 2년이나 그 학당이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공들여 가르치는 사람과 최선을 다해 배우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복음을 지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지식만을 전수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머리로 알고 삶을 통하여 순종하고 섬기면서 그렇게 체득해 간 것입니다. 함께 모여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된 것입니다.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게 에베소에 이르게 되자 에베소에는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을 통해 많은 병자들이 낫고 귀신들이 쫓겨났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의 죄를 자백하고 신도가 되는 사람들의 수도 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온전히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 성령께서 그렇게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신 사람으로서 마땅한 마음과 태도로 주를 바라볼 수 있을 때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 이곳에서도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능력으로 만나고 동행하고 함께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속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